안녕하세요. 오늘도 집에 있는 안 쓰는 그릇들 재활용하는 방법, 다육이 화분으로 거듭나기, 음, 다육이 화분으로 재탄생시키기. 첫 번째, 그 물구멍 없는 배수구 없는 그릇을 배수구 내는 방법입니다. 이거는 지금 보통 반나절 정도, 한 다섯, 여섯 시간 정도 물에다가 담궈 놔야 돼요. 이제 우리 육안으로는 안 보이지만 얘들이 숨을 쉬는 그릇들이잖아요. 도자기는 웬만하면 다 숨을 쉬는 그릇이에요. 그래서 뚝배기는 특히 뚝배기나 옹기 이런 건 숨을 더 잘 쉬죠. 그러다 보니까 우리 육안으로는 보이지 않지만, 어, 이미 물을 다 흡수하고 있어요. 물을 흡수하고 있, 있는 상태에서 구멍을 내면 충격이 들어가기 때문에 깨질 염려가 없이 잘 깨지는데요. 이거는 제가 이틀 동안 <laughs> 담가놨어요. 예, 담가놓고, 어, 여유가, <laughs> 시간적인 여유가 없어서 그냥 이틀 동안 담가놓고 하루 또, 어, 저희들 또 일행이, 일행들끼리 또 단체, 어, 힐링할 일이 있어서 일 박 하고 왔죠. 그러다 보니까 이틀 동안 좀 담가놓은 상태라서 원래는 이 그릇 안에다가, 음, 신문지나 물수건 같은 거, 물걸레 같은 걸 다, 어, 채워줘야 돼요. 제 손톱. <laughs> 이거는 쑥, 쑥 다듬고느라고, 약쑥 다듬고느라고 쑥물이 들어가고 이거 지질 않네. 죄송해요. <laughs> 그래서, 어, 물수건이나 신문지 이런 거 채워줘서 해야 되는데 이틀 동안 담궈 놨기 때문에 저는 그냥 한번, 어, 뚫어 보겠어요. 그냥 뚫었을 때는 어떤 역할을 하는지, 어, 어떻게, 어, 갈라지지 않고 뚫어지는지 한번 해볼게요. 그리고 이거는 일반 그 옹기하고 좀 다른 재질 같아요. 무슨 게르마늄 그런 것도 뭐 써, 써 있는 것 같고 그런데요. 일단 좀 모험을 한번 해볼게요.
네, 저는 지금 음, 망치가 준비가 되지 않아서 벤치로 <laughs> 두드리고 있습니다. 어, 그냥 바로 두들기니까 이렇게 구멍, 못이 꽂힐 정도로, 예, 기, 기본은 뚫, 뚫혔어요. 기본은 뚫히고 이제 그 못이 일단 뚫히고 나면, 어, 그 못 구멍난 그 가장자리를 돌아가면서 못을 약간, 어, 구멍난 쪽을 비스듬히 세워서 툭툭툭툭 가위를 쳐가면은 구멍이 더 넓어져요. 어, 일단 뭐 구멍만 나면, 어, 금방 구멍 키우는 거는 금방 쉬워져요.
구멍은 뚫었고요. 이제 굽을 달아줄게요.
그래서 이제 전체적으로 이렇게 한번, 어, 펜치나 작은 망치로, 어, 전체적으로 이렇게 두들겨주면 구멍이 굵게 손질이 되고요.
굽은, 어, 지난번에 그 람분 리폼할 때 보석 파츠들 쓰고 남은 그릇이 있어요. 용기가.
그 다음에 이제 지금 굽을 예, 일단 옹기나 닭공기 이런 구멍, 구멍을 뚫고 나면 굽이었기 때문에 통기, 통풍이 잘 안 되잖아요.
예, 이걸, <laughs> 이거 육각으로, 어, 사각인데요. 아주 이쁘게 생겼어요. 크리스탈 저는 이쁘게 이걸로 딱 굽을 쓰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그래서, 어, 통풍이 될 수 있도록 저는 굽을 달아줄 건데, 어, 제가 그, 어, 레진아트 할 때 쓸고 난 그 보석 파츠들, 파츠들 용기가 아, 참 이뻐요.
이렇게 네 굽을 달아도 되고요. 어, 어, 어. 속이 아직 남아있고 네 굽을 달아도 되고 세 굽만 달아도 될 것 같고요.
크리스탈로 이렇게 딱 해놓은 것처럼 네, 깨끗하고 깔끔하니 이쁘더라고요.
음, 굳이 뭐 네 굽까지는 여기 좁아갖고 네 굽까지는 안 달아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안 버리고 놔뒀는데 그런 걸 활용해서, 어, 이렇게 굽을 달아보겠고요. 어, 여러분들은 가정에서 혹시 뚫을 때는 병뚜껑, 네, 병뚜껑이나 아니면 화장품 용기 있잖아요.
이렇게
샘, 화장품 샘플 용기 같은 것도 어, 굉장히 이쁘게 나오잖아요, 요즘요. 그런 거 버리지 말고, 어, 화장품 예, 샘플 용기 아니면 샘플 뚜껑, 예, 아니면 화장품 뭐 로션이면 로션 뚜껑들을 모아놨다가, 어, 같은 것끼리 해서 이렇게 굽을, 예, 달아주면은 좋아요. 예, 요즘 진짜 화장품 용기 잘 이쁘게 잘 나오잖아요. 예, 그래서 이렇게 저는 지금 일단, 아, 그리고 접착제는, 어, 그 다이소에 가면, 아, 있나 봐요.
이제 이 굽, 굽 달아줬잖아요.
다이소 가면은, 어, 요즘 강력 접착제가 있는가 보더라고요.
음, 음. 지난 시간에 이 크리스탈 용기를 달아줬었고요.
그런 걸로 해서 활용해서 붙이면 되고, 저는 유브이 레진으로 썼어요. 유브이 레진을 쓸 경우는 또 그 유브이 램프에다 부어줘야 되기 때문에 조금 번거롭긴 하지만 굉장히 견고하게 잘 붙습니다.
음, 이번엔 여기에도 똑같이
자, 그러면 이제, 예, 어, 굽다는 거 마무리했고요.
레진을 가지고 목걸이 먼저 한번 달아줘 볼게요.
아, 여기에다가 이제, 어, 비즈 파츠 뭐 이런 걸 달아서 장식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laughs> 예. 지난번 그 종재기, 간장 종재기, 된장 종재기에는, 어, 보석 파츠를 군데군데 박아줬고요. 그래서 좀 수수한 고상한 맛을, 어, 연출했잖아요. 거기에다가 개마옥을 심었는데 너무 잘 어울렸고요. 어, 람분에는 좀 화려하게 막, 어, 별, 별 파츠 같은 걸 막 흩어지게 전체적으로 했는데, 오늘은 그냥 파티별로, 예, 뭐 보석이면 보석, 아니면 별이면 별, 뭐 또 아니면 자개면 자개, 그냥 모, 모음식으로 해서 이렇게 그냥 군데군데 이렇게 그냥 한 덩어리씩, 네, 파티별로 이렇게 한번 뿌려줘서 봤습니다. 네, 뭐 빨강, 뭐 핑크, 보라, <laughs> 요란, 이것도 또 요란하네요. 혹시 여러분들이 이제 이렇게 장식으로 집에서 구멍 뚫고 굽 달고 장식을 달아주고 싶을 때는 일부러 이런 거 안 사도 그 액세서리 같은 거, 목걸이나 뭐 아니면 뭐 이런 거 액세서리 그런 거 쓰다가 오래되면, 예, 낡은 거 그런 거 다, 예, 풀어 헤쳐서 이렇게 달아줘도 괜찮고, 예, 여러 가지 뭐 활용할 수 있는 것들이 많을 거예요. 예, 그렇게 해서, 음, 그냥 뭐 써도 되지만, 아, 좀 시간 있고 또 그냥 심심풀이로 <laughs> 그래서 제가 이렇게, 어, 장식까지 한번 보여드리는 거예요. 사실 그냥 구멍만 뚫어서 굽만 달아도, 어, 그리고 다육이 살 수 있는 충분한 더 조, 좋은 조건이 되니까요. 네, 그렇게 해서, 네.
어, 이렇게 만들면 되겠고요. 어, 오늘은 그냥 절반 나눠서, 어, 앞쪽만 장식을 해주겠습니다. 예, 레진 쓰기가 좀, 예, 조심스러워서 <laughs> 예, 레진은 제가 지금 그래서 참 장갑을 <laughs> 이렇게 투박한 거 썼어요. <laughs> 예, 누가 사진 찍으면서 동영상 찍으면서 이렇게 막, 막 쓰는 장갑을 쓰겠어요. <laughs> 예, 얇은 비닐.
완료된 모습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했어요. <laughs> 여기 앞쪽에가 여기가 메인일 것 같아요. 오늘은 그냥, 어, 전체적으로 이 별 파츠도 그냥 흩뿌리지 않고, 예, 이렇게 그냥 이렇게 모둠으로 파트별로만 이렇게 해줬어요. 이쪽에 한쪽 이렇게 파트별로. 아, 오, 화려하죠. 어, 엄청 화려하죠. 이거 이렇게. 그리고 또 여기는 자개가루예요. 옛날에 실크 이펙트에다 자개가루 붙여갖고 한번 실패했었잖아요. 구웠을 때 그냥 굽지 않은 거니까 이렇게 그냥 생 자개가루, 자, 자개가루 자세히 한번 들여다보실래요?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는, 음, 이렇게 보석 파츠. 예, 보석 파츠를 이렇게 많이 달아줬는데 이 보석들은 또 빛이 안 나네 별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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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쁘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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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뻐요. 이렇게 항아리 이렇게 이쁘죠. 이렇게 항아리 이렇게 이쁘죠. 했을 때가 이쁘고요. 그 다음에 별 파츠 이쪽 한쪽 파트 달아주고, 여기는 뭐 A, B, C, D, E, F, G <laughs> 이렇게 막 달아놓고, 큰 진주에다가 바다, 이쪽은 또 바닷속 바다 이야기예요. 바닷가 추억. 불가사리도 있고 조가비도 있고 소라도 있고 뭐, 예, 예, <laughs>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한번 자, 아, 이렇게 달아놔 봤고요. 예, 반짝반짝반짝반짝 빛이 별로 안 나지. 어떻게 빛이 다 표현이 될런지, 다 표현이 될런지 모르겠어요. 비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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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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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오늘, 어, 집에서 뭐, 집에서 쓰지 않는 그릇들 리폼하는 거, 다육이 화분으로 거듭 탄생시키는 법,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 또 기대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